초오 남아입니다. 미술에 관심이 많아 학원 다닌 지 두 달 되었어요. 재능이 있는지 테스트해보니 결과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미술로 진로를 잡고 공부를 느슨히 하는 게 맞을까요? 초등학교 오 학년이 미대를 갈 수 있다 없다, 화가가 될 수 있다 없다 하는 테스트는 어디서 보나요? 결과도 나쁘지 않게 나왔다는 뜻은 무슨 뜻인가요? 저라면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잖아요. 그냥 기본 과목에 미술을 추가한다. 그게 더 맞습니다. 미대를 생각하면 이젤 놓고 붓으로 그리고, 요즘은 다 컴퓨터로 그려요. 초상화 그려주는 거 많잖아요. 옛날에는 손으로 그렸거든요. 요즘은 예, 아이패드로 그려요. 미대 실기 시험이 많이 없어지고 포트폴리오라 해서 작품을 내기도 하지만 대부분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삼, 사 등급 만들어야지 미대 갈 수 있어요. 이제 두 달하고 진로를 바꾼다? 그거는 너무 위험하다. 일곱 살 여아인데 공부대장이다 합니다. 백 점 맞지 않았는데 백 점 맞았다고 선생님께 거짓말한다고 합니다. 심리상담이 필요해 볼까요? 거짓말 같진 않아요. 아이가 상상한 걸 말할 뿐이에요. 저도 유아 때 꿈을 꾸고 그 꿈이 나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도 꿈꾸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거짓말쟁인가요? 이때 어른이 자꾸 야단치듯이 죄를 진 것처럼 몰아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공부대장이야 하는 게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 아, 맞아, 너 공부대장이야. 공부대장이니 삼십 분만 공부할까? 어이구, 백 점 맞았구나. 다음에도 백 점 맞자. 베테랑 선생님이라면 귀여워할 것 같아요. 원 친구 중 한 명을 유난히 따라한다. 모방하는 거예요. 상상력도 풍부하고 창의력도 있고 괜찮은데 이게 문제를 일으키거나 뭐 피해를 주거나 한다면 뭔가 해결을 해야 되겠죠. 엄마가 좀 엄격하지 않을 그 뒤로 관찰해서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교육을 안 받은 칠 세 아이입니다. 혼자 한글, 영어, 숫자 다 알고 주입식 교육이 좀 안 맞는 아이입니다. 초삼 때 대치동 가려고 계획 중인데 그때 가면 많이 힘들까요? 글쎄요. 사 년 후의 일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어, 여러분이 주입식 교육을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주입은 뭐예요? 머리에 넣는 거잖아요. 유사어는 암기죠. 공부는요, 머리에 넣어야 되고요, 암기해야 돼요. 그 다음 단계에 응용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 단계에 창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대치동은요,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도 있고 깨부리가 안 하는 애들도 있고요, 자기주도 되는 애들도 많고 안 되는 애도 많습니다. 여기는 교육시장, 마켓이에요. 우리 아이들한테 학원이라는 거는요, 단순히 공부를 떠나서 거기 가서 친구도 사귀고 문화도 익히는 생활이에요. 입시는 우리 아이 학년만큼 보여요. 초등학교 오 학년 학원 레테밖에 안 보여요. 고등학교 가잖아요. 어, 이제 학원이 아니라 강사를 찾습니다. 누가 일탄가 이런 거 찾아요. 수능까지 보고 성인교육까지 받아보면요. 제일 중요한 게요, 아이가 행복해야 돼요. 아이가 좋아해야 돼요. 엄마가 시키면 할 것 같아요? 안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것과 아이가 잘하는 게 있어요. 똑똑한 엄마는 아이가 잘하는 것을 좋아하게 만드는 거예요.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거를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그 아이가 상품이 되는 거예요. 이 아이의 역량, 이 아이만의 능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팔 세 여아 아빠 주재원으로 미국에 온 지 두 달 되었어요. 이 학년으로 공립을 입학했고 리딩, 리스닝은 거의 만점이고 writing도 곧잘 따라가는데 내성적인 성격이라 외국 아이들이랑 어울리거나 선생님께 먼저 말 걸거나 발표를 안 하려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 해결해 주려나 싶지만 제가 도와줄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리허설 하는 거죠. 학교 발표는 미리 내용 알고, 예, 어떻게 발표할지 대본 만들고 핸드폰으로 동영상 찍고 다시 보고 연습하셔야 돼요. 아이들에게 하는 말, 학교에서 하는 말, 패턴 영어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연습해보고. 내성적이다가 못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다만 시간이 좀 걸리는 거고 그 안에 들어가기가 주저주저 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요? 연습밖에 없습니다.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티처스 프로그램 보실 것 같은데 방송 후기 궁금해요. 생방, 라이브 이것과 편집 방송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 라이브는요, 인터뷰도 있고 대본도 있고 거의 팩트에 가까운 얘기만 해요. 음, 물론 그것도 다 콘티도 있고 제작의 의도가 다 있어요. 편집 방송은요, 리얼리티를 표방한 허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방송이면 좀 더 세게 할 텐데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고등학교 때 명문대 가려면, 학생부 종합전형 가려면 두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과목 선택, 탐구활동이에요. 전공과 계열 연계된 과목을 미리 듣느냐, 내신 지적 호기심이 발동한 어떤 거를 연구한 거, 탐구 보고서 미리미리 알면 나중에 많이 도움됩니다. 네, 예중 준비 중입니다. 월수금 미술하느라 영수 둘 중 하나를 소홀히 하게 되네요. 현재 영어를 과외로 돌렸는데 한 시간 반 수업이에요. 도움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차라리 영어 도서관을 보내는 게 나을까요? 수학은 대형을 다니고 있습니다. 예중 입시 아시죠? 예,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내신 들어갑니다. 어, 예중이란 얘기는 예중, 예고, 예체능 간다는 뜻이잖아요. 나중에는 수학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가뜩이나 시간도 없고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영도보다는 어, 한 시간 반짜리 주 이 회 영어 과외가 맞을 것이다. 수학을 주 이 회 과외로 돌리는 것도 어떨까? 그다음에 국어에 대한 공부가 들어가야 됩니다. 마포 사립초 아들 고학년이라 학원을 다시 세팅 중입니다. 영어는 청담서 덕스 팔천 반으로 옮겼고 그동안 씨엠에스 사고력 수업만 듣고 교과는 집에서 최상위 수학을 풀며 모르는 거 설명해주는 정도로 잘해왔는데 사고력 수업반이 폐강되어 고민입니다.
씨엠에스 영재관 시험을 봐야 할지 황소 입대를 준비할지 고민입니다. 사립초건 공립초든 관계없이 사 학년 때는요, 교과 수학에 선행을 좀 달리셔야 되거든요. 어, 사고력 심화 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수능을 대비하는 커리어는 짜야 되지 않을까. 사고력 굿바이 하고요. 예, 아, 교과로 가셔야 될 타임입니다. 음, 만일에 영재 수업을 하겠다 그러면 교육청 영재원 대비하는 게 더 맞습니다. 예비 초삼 남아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는데 초등학생이 되고 나서 흔한 남매 어린이 과학 만화책만 보는데 괜찮을까요? 삼 학년 되는 거죠. 이때 왜 만화를 보냐면 만화는 텍스트에서 가장 엑기스만을 뽑아서 유머 코드를 넣어서 현실에 없는 굉장히 기발하고 엉뚱한 아이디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잡지를 체크했을 때 안타까운 거는 연예인이라든가 뭐 아이들의 허영심이라든가 자극하는 내용들은 좀 많더라고요. 잡지가 일반 책하고 다른 거는 한 달 안에 새로운 정보를 넣는 거거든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독 좋아하는 페이지가 있어요. 관심 있는 거를 textbook과 연결해 주는 거. 이게 연계 독서고요. 또 분명히 애들이 좋아하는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끄집어내서 보고서를 써본다든가 관련 활동을 하시면 돼요. 이 아이가 지적 한계가 굉장히 넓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한국 교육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을 다녔고 캐나다에서 삼 학년 전에는 학교를 다녔고 지금 팔 학년이에요. 대학은 미국이나 캐나다로 갈 확률이 높지만 유학생 신분이라 아이의 미래는 항상 걱정되네요. 저희 아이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이곳 생활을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계속 나아가도 될까요? 음, 여러 요인이 있어요. 음, 너무 든다. 돈 문제, 한국에 가 살고 싶은 향수병, 한국에서 잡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문제, 미래에 대한 문제. 그런데 해외 경험이 너무 많아서 한국에 들어와도 한국의 이 치열한 수능 시스템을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부모가 경제 기반이 북미권에 있다면 미국 대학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진짜 돈싸움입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들죠.